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정말 실전에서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현재 여기 있는 흑석점도 잡혀 있고요. 여기 백돌 모양의 집 모양도 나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여기 있는 돌을 살려보고 싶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지만 이 수는요, 백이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를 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럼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살아가게 돼요. 지금 이 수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향을 바꿔야 돼요. 이쪽 부분에서는 도저히 정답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이쪽 부분에 백의 유일한 약점을 이용해서 백을 잡아야 되는데요. 그러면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런 곳 하나 젖혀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젖히게 되면요, 백이 지금처럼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가능해요. 그러면 흑이 일단 이곳을 하나 먹여치기를 할 수는 있지만 백도 여길 잡습니다. 이때 흑이 문제가 생기죠. 이곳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충이죠. 뒷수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여러분 보시다시피 백이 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젖혀가는 수로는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바둑 문제를 많이 풀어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이 장면에서요, 이곳을 하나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가 정답처럼 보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 이유는 백이 이런 식으로 뻗어만 준다면 이곳에 황격을 이용해서 백을 잡을 수 있지 않냐, 이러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지금은 이 수가 사실 엄청나게 날카로운 수는 맞습니다. 하지만 백도 지금 이곳에서 단수를 치는 수가 있고요. 흑은 일단 이곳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백이 다시 여기 있는 흑석점을 잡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선 흑도 이런 식으로 치중으로 와서 백을 공격해 와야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치받는 순간 흑이 여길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 이 수순 백이 팻감을 쓰고 흑이 받아줬을 때 이렇게 두면 여기 연결할 수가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되게 되어서 이것은 패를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 이거 붙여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부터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럼 백이 이곳을 연결해야 되는데요. 이때 중요해요. 이곳부터 덜컥 단수를 쳤다가는 백이 흑 한 점을 잡는 순간 흑이 또다시 이곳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에요. 그래서 뒷수를 연결하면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 백이 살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또다시 좋은 수 하나 발견하셔야 되겠죠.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냐고요? 이렇게 두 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은 지금 이렇게 뻗는 수는 불가능해요. 자, 지금 너무 쉽게 백이 잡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요. 이때 또다시 좋은 수 있죠. 지금처럼 두는 수요. 이거 안 됩니다. 될 것처럼 보이지만 이곳을 잡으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백이 살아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아주 멋진 수 바로 어디입니까? 이곳 먹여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고요. 백은 이곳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흑이 또다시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백이 이렇게 흑석점을 단수를 치면 이곳에서 집을 없애는 순간 백 전체가 단수예요. 그래서 백은 여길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치중을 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실전이라면 조금 발견하기 어려운 그러한 수순이죠. 바로 이곳에서 단수를 치는 거고요. 백이 이었을 때 또다시 좋은 수 발견하셔야 됩니다. 두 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수 꼭 기억하시고요. 백이 잡으면 또다시 먹여치기. 자, 여기 잡을 수밖에 없죠. 그럼 지금처럼 일선에서 차렷하면서 들어오는 수가 좋고요. 이곳을 잡으면 뒤에서 단수, 또다시 잡으면 치중 가서 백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